저거 요 테두리에
네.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테두리에 그리고 Window Jamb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원래 이렇게 두 개로 안 돼 있는데 builder들이 이거 창문 설치할 때 요게 같이 붙어서 나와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된 경우에는 이제 여기 다 폼이 싸져 있기 때문에 이걸 다 뜯으면은 여기 우풍이 들어오고 여기다가 맞춰서 할 건데 딱 맞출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딱 맞춰놔도 이제 나무가 수축 팽창하면서 이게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문짝도 그렇고 trim은 reveal이라는 걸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만큼 띄워서 줘요.
음, 네.
한, 한 계단 내려가게.
네.
그렇게 해놓으면은 나중에 이게 조금씩 움직여도 티가 안 나는 거죠. 딱 맞춰서 해놓으면 조금만 틀려도 이게 티가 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양쪽에 팔분의 일 인치씩 reveal을 줄 거예요.
네.
위아래로 다 옆으로. 그러면은 지금 그리고 어떻게 만들 거냐면 이제 밑에 거를 두 개를 자르고 옆에 거를 그 안에다 넣을 거예요.
팔분의 일, 오케이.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게 좀 더 튼튼하겠죠. 옆에 있는 거, 옆에 있는 거 위아래가 이제 지탱하는 게 없으니까는 떨어지, 내려앉을 수가 있고, 이렇게 할 거기 때문에 밑에 걸 먼저 재줍니다. 밑에 거는 끝까지 가게 재야 되죠. 보시면 여기는 지금 끝까지 갔잖아요.
네, 네.
얘가 타고 있는 건데 얘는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헷갈리거든요. 재실 때 끝에서 끝까지, 밖에서 바깥까지 재는 겁니다.
오케이. 네.
그럼 지금 사십칠 쿼터 나오거든요.
오케이. 네.
그러면은 양쪽에 팔분의 일 인치씩 해서 여기 사십칠 쿼터인데
네.
여기 양쪽에 팔분의 일 하면은 팔분의 일, 팔분의 일을 더해주는 거죠.
팔분의 일을 빼고
더 커져야 되니까.
더해주는 거다.
예. 그러면 플러스 쿼터가 되죠.
오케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예, 사십칠 반이 됩니다.
네. 어.
사십칠 반으로 두 개를 자르는 거고, 안쪽 거는 안쪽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는 내경을 잽니다. 안에서 안. 삼십 인치가 정확히 나와요.
내경. 오케이.
삼십 인치.
어.
그러면 삼십 하고 쿼터 인치 더해서 삼십 쿼터가 되는 겁니다. 삼십 쿼터 두 개랑 삼십칠 반 두 개를 요 두께로 자른 거예요.
자르고.
저희가 이거는 이렇게 재가지고 다 틀려요.
네.
조금씩. 벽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대충 이제 average를 내지만 어, 이거보다 작으면 안 됩니다.
음. 네.
작으면은 나중에 casing을 이렇게 붙이는데 요 틈이 나요. 틈이 나면 요건 메꾸기가 어려워요.
음.
안 예뻐지고, 차라리 크면은 얘가 좀 더 이렇게 튀어나온다.
네, 맞아. 음.
그러면 이렇게 메꿨을 때 뒤에 틈이 나거든요.
좀, 네, 네.
뒤랑 양 옆에. 거기는 살짝 눌러주면 딱 붙기도 하고 카킹으로 했을 때 어색하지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얘는 이 두께는 어, 작으면 안 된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그거는 처리하기 어렵다. 차라리 튀어나오는 게 나아요.
최대한 여유를 두고 자르는 게 더 낫다 말씀이시죠?
그렇죠. 여유.
네. 이렇게 자르고, 네.
원래 완벽하게 하려면은 좀 완전 키워가지고 넣고 연필로 이렇게 쭉 잽니다.
네. 음, 음, 음.
쭉 이렇게 그림을 그 스트라이프를 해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딱 이렇게 자르는 거죠.
네, 네. 음,
그래서 하면 딱 완벽하게 되는데, 예. 여기는 그래도 치수가 괜찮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러면은 사십칠 반하고 삼십 쿼터를 자르는 겁니다.
네. 버터랑 사십칠.
사십칠 반, 팔 피트짜리니까 두 개가 딱 나오죠.
네.
그런데 보시면은 이쪽을 자르다 보니까 여기가 요 모양이 나 있어요.
네.
table saw에서 이제 자를 때 살짝 이게 난 거죠.
음.
그러면은 저기를 쓰지 않도록 한번 자르고
오케이. 네.
예, 뒤로 이제 쓰는 거고,
네.
얘도 쓸 건데 여기를 잘라 버리는 게 낫겠죠.
네. 갈색 부분 여기도
이렇게 해서 사십칠 반
육십오.
이렇게 하면은 요거 날려 버려, 버릴 수 있으니까 요 부분은 그래서 그런 거 체크하시면서 하시면은 잘 맞습니다.
네. 오케이.
이렇게 사십칠 반 두 개 짰죠.
자, 사십번 네.
그 다음에 이제 삼십 쿼터를 두 개 더 자를 겁니다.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쪽이 안 예쁘니까
음.
이렇게 해서 두 번 자를게요. 이거 자르실 때는 마크를 하잖아요. 여기서 당겼기 때문에 삼십 쿼터는 여기 안에가 삼십 쿼터인 거예요. 그러니까 재단을 하실 때 요렇게 가야 되는 거죠.
네.
그림자가.
음, 음.
만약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칼날 두께만큼 짧아지는 거니까 마감할 때는 그것도 티가 나요.
음, 그쵸.
그래서 이런 걸 항상 칼날 두께를 그림자가 잰 곳에서 반대쪽으로 가게.
오케이.
그래서 정확히 삼십 쿼터가 나와요.
이렇게 해서 이제 면을 보는 거예요. 좀 그래도 잘 켰으니까 다 깔끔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래도 더 깨끗한 면이 바깥쪽으로 나오게 해서
네.
박스를 만들 겁니다. 이렇게 면을 먼저 정해서 좀 더 깨끗한 면이 한쪽으로 가게.
네.
그 다음에 뭘 하실 거냐? 풀을 가져오세요. 그래서 여기다 마감에서 본드를 진짜 많이 씁니다. 본드칠을 이제 얘가 이렇게 타게 돼 있잖아요. 요게 위 아래고 요게 이제 양옆이니까 여기로 타게끔 하기 위해 본드칠을 합니다.
음.
빵꾸가 났어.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문질러 주시고, 자, 못을 바꿔줄 거예요. 지금 이 인치짜리 쓰는데 이게 반 인치밖에 안 되니까
음. 네. 네.
짧은 거, 짧은 걸로 해야지 손을 안 다칩니다. 그래서 이 면을 맞춰서 여기 밑에가 맞는지 한번 보시고 직각을 대충 맞추시고 쏘는 겁니다. 직각이 좀 안 맞는데, 네. 네. 쏘실 때는 양쪽으로 안 튀어나오게끔 그 감을 익히셔야 돼요.
네네.
처음에는 좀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총알이 여기서 튀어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평행이 되게 쏘셔야 돼요. 요거랑 요거가. 그리고 굳이 이제 겁이 난다. 안으로 튀어나온 것보단 바깥으로 튀어나온 게 낫습니다.
오케이.
안으로 튀어나온 거는 마감했을 때 보이고 이쪽은 어차피 벽 속에 가려지는 거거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고정한 다음에 지금 얘는 두꺼우니까 한 다섯 발 정도 더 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고, 여기도 똑같이 똑같이 다 하는 겁니다.
똑같이.
네. 풀칠하고 여기도 풀칠하고 그리고 쏘실 때 이렇게 쏴가지고 바닥에 쏘면 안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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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해서 박스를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본드를 바르고 음. 그렇죠. 이 본드는 나중에 이제 굳어서 껍질처럼 벗겨집니다.
네.
손에 묻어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본드 발라주시고, 본드가 굳으면은 나무보다 단단해져요. 그래서 이게 뭐 그렇게 이렇게까지 하냐 할 수 있는데 네, 중요합니다. 나중에 본드 붙은 걸 뜯으려고 그러면은 본드가 안 뜯어지고 나무가 깨져요. 그 정도로 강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양쪽 요 면하고 요 밑에 이제 보일 면인 거죠. 여기가 보일 면하고 요 면만 잘 맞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으로 안 튀어나오게, 혹시나 좀 이게 자신이 없다 그럼 살짝 살짝 바깥쪽으로. 네, 이거 안 튀어나오죠? 음. 예, 이렇게 해서 요 놈을 잘 굳었는지 모르겠는데 치아 들고 가면 그래서 이제 높이를 맞춰야죠. 심으로. 이 상태에서 그 심을 가져와야 되거든요. 보시면은 한 쿼터 인치 정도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뭐 조금 들어가면 너무 밑에니까 일단은 밑에를 채워놔 주세요. 최소한을 채워놔는 겁니다. 한번 보고 아, 더 들어가야겠다 싶으면은 더 넣어야죠. 네. 채워놓고 좀 내려보겠습니다. 어, 하나도 안 올라갔죠? 그러면 하나씩 더 넣어줄게요. 예. 주셨어요. 예. 했을 때 요게 요 정도는 와야 되는 거예요. 예. 쿼터 인치 두 개 자른 걸로 기억하는데, 예. 위에도 한 이 정도 와야 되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음. 네. 지금 가운데는 좀 주저앉은 거고, 이렇게 들어주셨을 때 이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죠. 음. 이렇게. 그러면은 좀 더 올라가야겠어요. 계속 맞춰 먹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정도 키웠다 싶으면은 미세 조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가운데 주저앉아 있으니까 여기 코너를 봐가면서, 아, 요 정도 높이랑 요 정도 높이랑 비슷하게, 여기도 여기랑 여기랑 비슷하게, 좀 여기 좀 더 크죠? 코너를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코너를 이렇게. 여기도 저기가 두 개 올려놓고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개 올려놓고, 저 위에다가 이걸로 이제 미세 조정을 하는 겁니다. 너무 크죠 이제? 음, 이거 빼도 되겠어. 여기 위 코너랑 아래랑 음, 위쪽, 이쪽이 좀 더 크네요, 그죠? 여기는 위에까지 안 가잖아요. 음, 그러면 하나 더 넣겠습니다. 좀 더 올려야겠어요.
음,
그러면은 위에는 좀 나왔는데 밑에는 거의 플러시예요 지금. 이 정도 했을 때 위랑 아래랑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맞다 싶으면은 가운데도 맞춰주고.
음,
음, 지금 뒤에 힘이 너무 없죠. 뒤로 좀 더 보내서 음. 지금 힘을 좀 받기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밑에는 거의 플러시해졌네요. 이 상태에서 이 인치 네일로 바꿔줍니다.
음,
얘는 일 쿼터, 얘는 이 인치.
음,
인치로 바꿔주셔서 잘 힘 받게끔 잘 해주고
음,
힘에 맞게 쏴주시면 됩니다.
음,
네, 너무 올라갔죠? 했을 때 이렇게 여기가 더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은 음, 됐습니다. 하고 이렇게 하면은 비슷해지죠? 여기는 지금 중간에 푹 가라앉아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손이 오래돼가지고 손 때 조심하셔야 돼요. 예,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위에랑 옆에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옆에는 뭐 이제 거의 다 맞춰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자만 되게 간격이 일정하게 쭉 올라갈 때까지 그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지금 중간에 간격이 많이 났죠? 그럴 때는 어, 정말 많이 남으면은 투바이포를 끼기도 해요. 근데 여기 투바이포는 안 들어갈 것 같고 저희 켰던 엠디에프를 꽂아줍니다. 아까 버리는 거 있잖아요.
음.
이거를 잘라서 해주는 겁니다. 해주고 심을 넣고 이 여기 간격이 맞는지를 잘 봐서 조금 더 들어가요. 조금. 네. 이게 맞는지 잘 보시고 이 상태에서 쏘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도 하나 해주고 양쪽 옆에 두 개씩 해주고, 위에 같은 경우는 위에도 마찬가지로 이게 이렇게 깔아앉잖아요. 네. 요거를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게끔 여기서 맞춰가지고 올려서 박아주면 되는 겁니다. 네. 가끔은 지금 위에 보면은 여기 간격이 이 인치가 넘거든요. 그럼 이 네일이 저기까지 안 들어가요. 이렇게 쏴도 심만 여기랑 접합이 되고 여기 위에 있는 나무까지 안 붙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애들을 먼저 저기다 박아줘야 돼요. 뭐 이렇게 삥 줘서 이렇게 각도 주고 풀이랑 해가지고 받친 후 그 다음에 붙여줍니다. 가운데 뭐 이렇게 양쪽 두 개만 붙여주면은 나머지 이제 스프, 저거 폼 쏠 거거든요. 그럼 이 이렇게 덜렁거리는 애들은 폼이 잡아주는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심 박는 거? 네, 심이 더 있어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남은 심들은 칼로 자르셔도 되고, 이걸 이제 칼로 이렇게 한번 긋고 이렇게 하면 잘라지거든요.
음, 음,
멀티툴로 이게 윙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쭉 잘라줘도 되고 해서 이걸 다시 쓸 수가 있어요.
음.
재활용을 하고. 어, 심이 몇 개 더 있으니까요. 가져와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네.